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
참, 참. 아, 진짜 집중이야.
일곱, 일곱 명.
어? 일곱 명? 너무 작은데?
일단
위로 올리고.
자, 겨울나무라는 노래
없는데?
모르는데.
없는데?
선생님 한번 불러볼게요.
네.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눈 쌓인 응달에 외로이 서서 아무도 찾지 않는 추운 겨울을 바람 따라 휘파람만 불고 있느냐. 노래를 선생님이 이제 들어 했는데 노래 느낌이 어때? 응? 겨울나무. 어떤 어, 어, 어떤 어떤 머릿속에 어떤 게 상상이 돼?
겨울 같았어요.
떠오르는 생각.
눈.
눈. 어. 여기 외로운 마음.
외로운 마음.
그렇지. 어.
눈이 쌓인 소나무.
눈 쌓인 소나무. 어, 그렇지. 그러니까 나무 혼자서, 그치. 눈 막 오는데 혼자 딱 버티고 서 있는 그런 나무가 생각이 나지. <clears throat> 이 시를 지으신 선생님은 이원수 선생님. 어, 굉장히 어디서 많이 본 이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원수 선생님.
처음 들어요.
고향의 봄을 쓰신 선생님이세요. 이원수 선생님. 고향의 봄 노래 어떻게 부르죠?
나의 살던
그렇지.
그거 외에도 이원 선생님이 동시를 굉장히 많이 적었어요. 그랬는데 어, 지금으로부터 약, 약 한 육십 년 전 케이비에스에서 그 당시에 어느 학교의 선생님으로 계시던 정세문 선생님한테 이제 작곡 의뢰를 한 거야. 이 곡으로 노래를 만들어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당시 우리나라가 굉장히 힘들 때고 이 교단 생활하는 선생님들의 사명이 엄청났거든. 그래서 그 선생님들의 아주 꿋꿋한 그런 정신들을 예, 생각하면서 이 노래를 만들었다고 해. 그러니까 정세문 선생님이 만든 노래가 겨울나무는 우리 처음 들어보잖아. 혹시 이 노래 알아요? 아, 모를 수도 있겠다. 내 고향 가고 싶다. 그리운 언덕. 어, 잘 모르시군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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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노래. 예, 정세문 선생님이 작곡하신 노래야. 대충 한 이백, 이백여 곡 정도 작곡을 했대요. 자, 한 소절씩 따라서 해보세요. 한 줄씩 부르겠습니다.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아, 됐어요, 됐어요. 음을 좀 낮추겠습니다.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하나 둘 셋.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눈 쌓인 응달에 외로이 서서. 하나 둘 셋. 눈 쌓인 응달에 외로이 서서 아무도 찾지 않는 추운 겨울을. 하나 둘 셋. 아무도 찾지 않는 추운 겨울을 바람 따라 휘파람만 불고 있느냐. 하나, 둘, 셋. 바람 따라 휘파람만 불고 있느냐. 자, 다시 처음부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나무야, 나무야, 겨울나무야, 눈 쌓인 응달에 외로이 서서 아무도 찾지 않는 추운 겨울을 바람 따라 휘파람만 불고 있느냐. 두 번째 노래, 우리 엄마는 좋은 말만 한다. 음.
내가 자고 일어나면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이불 개벼라. 내가 놀고 있어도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치워라고 한다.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좋은 말만 한다.
내가 자고 일어나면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이불 개벼라. 내가 놀고 있어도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치워라고 한다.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좋은 말만 한다.
이 노래는 어떻게 만든 노래냐 하면, 어, 제가 가끔씩 그 아이들이 이, 이제 있는 그런 시-, 기관이나 아니면 초등학교 이런데 음악 수업을 하러 선생님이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어, 당연히 글쓰기를 하고 거기서 이렇게 재미있는 글이 있으면 그걸로 노래를 만들어서 또 그 노래 수업하는 아이들이랑 같이 부르고, 그리고 더 좋을 때는 또 이제 이렇게 반주를 만들어서 녹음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것도 역시, 이 노래도 역시 그 서창에 있는 어린이 시설에 선생님이 노래 수업하면서 거기서 글 쓴 겁니다. 사실은 글쓰기 하면, 여러분들 글쓰기 하면 글쓰기 별로 재미없죠. 그죠? 예. 그치. 그러면 글을 재미있게 쓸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아무거나 막 낙서하듯이 쓰면 재미있어요. 이 글도 거의 낙서처럼 쓴 글을 가지고 만든 노래입니다. 내가 자고 일어나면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이불 개벼라. 내가 놀고 있어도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치워라고 한다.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좋은 말만 한다. 또 어떤 좋은 말이 있죠? 보통, 보통 이제 아, 아이들이 보통 이제 습관처럼 잘 안 되는 거.
빨리 깨. 좋은 말 할 때 게임기 내려놔.
어, 그런 거. 좋은 말 할 때 게임기 내려놔. 이런 거. 음.
좋은 말 할 때 장난감 치워.
좋은 말을 장난감 치워 그렇게.
좋은 말 할 때 들어가서 숙제.
<laughs> 어, 좋은 말할 때 들어가서 숙제해. 어? 음, 그쵸. 참 엄마 아빠는 좋은 말 참 많이 한다, 그죠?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이거는 어, 이, 이 노래를 그 제가 또 다른 데서도 여러 명한테 이제 소개도 해보고 했는데 이 노래에 공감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왜 엄마가 그러지? 마마.
좋은 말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그렇죠? <laughs> 어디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똑같고. 음. 자, 근데 <clears throat> 이 글 쓴 아이도 이걸 나쁜 의도로 쓴 건 아니에요. 예, 나쁜 의도를 가지고 나쁜 생각을 가지고 쓴 글은 아니고, 예, 그냥 재미있게 그만큼 이제 엄마랑 되게 친하다는 얘기죠. 예, 이런 걸 서슴없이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자, 한 번만 더 불러봅시다. <clears throat> 내가 자고 일어나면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이불 개벼라. 내가 놀고 있어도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치워라고 한다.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좋은 말만 한다. 내가 자고 일어나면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이불 개벼라. 내가 놀고 있어도 우리 엄마는 좋은 말 할 때, 좋은 말 할 때 치워라고 한다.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좋은 말만 한다. 자, 우리 좋은 말 많이 합시다. <laughs> 자, 다음 노래 넘어가기 전에 우리 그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이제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네?
광고.
아, 나 못하겠어.
음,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clears throat> 책 하나 소개할게요. 어, 그동안에 그 제가 아이들 글을 가지고 동요를 만들어서 활동하고 한 게 십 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가 곰마실 아이들 활동한 지 딱 십 주년이 되는 해고, 그래서 여러 가지, 애초에는 여러 가지 아주 그냥 다양한 이벤트를 하려고 계획은 했었으나 코로나 때문에 다 무산이 되고 그냥 혼자서 할 수 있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동안 만들어진 노래를 다 싣고 싶었지만 그러면 책값이 너무 비싸지기 때문에 딱 백 곡만 추려가지고, 그래서 아이글 동요 백 해서, 예, 기념, 예, 하기 위한 책을 하나 만들었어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딴 거 없어요. 그냥 악보만 있습니다. 예, 노래책이니까. 그리고 큐알코드가 이렇게 있죠. 요즘은 모바일로 큐알코드를 많이 이용을 하는데 큐알코드를 딱 찍으면 이거는 다운로드 할 때 폰에 이렇게 다운로드도 돼요.
음, 다운로드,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다운로드 돼요.
음,
음, 다운로드 시작, 음.
예,
이렇게 들, 들을 수도 있고.
음,
음.
뻐꾸기를 터뜨리면 기분이 나아진다.
예.
큐알코드를 탁 찍으면 바로 노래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책이 나왔다는 거 광고를 해드리고, 어, 혹시 이제 우리 집에 예, 꼬마들이 많은데 이 책을 한번 구매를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링크 주소를 이제 나중에 동영상 이 유튜브에 올릴 때 그 링크 주소를 고정 댓글에다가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이 쓴 글로 지은 동요 모음 아이글 동요 백입니다. 네, 광고했고요. 예, 광고하는 김에 하나 더, 예, 우리 곰마실 아이들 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새로 만든 노래 하나 해보겠습니다. 우리 집 거짓말쟁이 라는 노래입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집 거짓말쟁이, 무슨 거짓말쟁이가 있을까요? 읽어볼게요. 우리 집 거짓말쟁이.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다음에 오시면 놀고 가신다 했는데 바쁘다며 가신다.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하면 게임 시켜준댔는데 숙제 다 해, 다 하니 늦었다고 안 시켜준다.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laughs> 예. 이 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거기 보면 신, 신주초등학교라고 나와 있죠. 제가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신주초등학교에도 역시 노래 수업을 예, 했었습니다. 하면서 예, 거기서 아, 신주초등학교 수업할 때 나온 게 아니라 그 양산에 그 어린이 문화 공동체라는 그런 학급이 있어요. 그 문화 공동체 학급을 운영을 하는데 거기서 아이들이 쓴 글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노래를 만들어서 얼마 전에 이제 발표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때 이제 예, 여러 개 중에서 딱 제일 마음에 드는 걸 하나를 골라서 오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집 거짓말쟁이. 음, 공감이 되세요? <laughs> 알게 모르게 엄마가 거짓말을 참 많이 해요. 보면.
불러볼게요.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다음에 오시면 놀고 가신다 했는데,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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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가신다. 자, 거기서 되돌아갑니다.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하면 게임 시켜준댔는데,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했는데 늦었다고 안 시켜준다. 거짓말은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거짓말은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네, 이런 노래입니다. 음, 기가 막히죠? 그죠? 자, 한번 배워볼게요. 네, 노래를, 저는 노래를 어렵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더 쉽게 따라 부를 수 있게 할까, 이걸 고민하면서 노래를 만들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을 거예요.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시작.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오시면 놀고 가신다 했는데 시작. 다음에 오시면 놀고 가신다 했는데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시작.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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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가신다. 시작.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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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가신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다음에 오시면 놀고 가신다 했는데 외할머니 거짓말쟁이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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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가신다. 오이, 잘했어요. 자, 이제 되돌아가서 두 번째 줄을 할 겁니다. 그런데 끝에 늦었다고 안 시켜준다, 이 부분이 좀 다르거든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줄 따라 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시작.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하면 게임 시켜준댔는데 시작. 숙제 다 하면 게임 시켜준댔는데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시작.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했는데. 그리고 아랫줄로 내려가세요. 늦었다고 안 시켜준다. 시작. 숙제 다 했는데 늦었다고 안 시켜준다. 자, 그럼 그 두 번째 줄 우리 엄마도 불러볼게요. 시작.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하면 게임 시켜준댔는데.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했는데 늦었다고 안 시켜준다. 이제 마지막 남았습니다. 거짓말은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시작. 거짓말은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그것도 도돌이표 있죠. 그리고 한 번 더 해야 돼요. 시작. 거짓말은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자, 처음부터 그러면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왜 할머니 거짓말쟁이 다음에 오시면 놀고 가신다 했는데. 왜 할머니 거짓말쟁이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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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가신다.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하면 게임 시켜준댔는데. 우리 엄마도 거짓말쟁이 숙제 다 했는데 늦었다고 안 시켜준다. 거짓말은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거짓말은 거짓말은 그 엄마의 그 딸인 것 같다. 자, 문제 하나 내보겠습니다. 이 글을 쓴 친구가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자, 좋아요. 자.
하나, 둘, 시작.
왜 할머니 거짓말쟁이.
다음에 오시면 놀고 가신다 했는데 왜 할머니 거짓말쟁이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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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가신다. 셋, 넷.
야, 아니 글, 글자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따라해요?
우. <laughs> 어?
어, 야, 대단하다.
그냥 그냥 언니 부르는 거 따라한 건데.
어, 그랬어요?
어, 윤우가 머리가 엄청 좋은 거예요.
<laughs> 야, 그렇구나. 나무는 휘파람만 울고 있느냐. 네, 이것으로 우리 세 번째 동요하는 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